이 브러쉬들을 제가 직접 만든 건 아니고 긁어 모아온 브러쉬입니다. 안녕하세요. 봉천동 황금손 햄찌입니다. 제가 요즘 유화에 꽂혀 있어서 이것저것 긁어 모으고 있어요. 우리 햄린이들과도 공유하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총 열여덟 개의 브러쉬입니다. 브러쉬, 이 템빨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느낌은 브러쉬들이 열일해주니까 따라해볼 수 있겠는데 실제 유화 기법을 알고 그리는 것과 모르고 그리는 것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얕게 공부해봤습니다. 유화의 다양한 기법. 일. 임파스토 기법. 유화라고 하면 보통 물감이 두껍게 칠해진 그림을 떠올리는데 이렇게 물감을 두껍게 칠하는 것이 유화의 대표적 기법인 임파스토입니다. 물감의 두께는 빛에 비춰지면서 명확하게 보여요. 프로크리에이트 브러쉬 자체로는 임파스토 기법은 구현하기가 아직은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평면의 아이패드에서는 두께감을 나타내기 위해선 그림자를 따로 그려줘야 합니다. 실제처럼 표현하기 위한 페이크죠. 하지만 그렇게 하기에는 손이 너무 많이 가죠. 이. 글레이징 기법. 글레이징은 물감을 묽게 희석해서 이미 채색한 그림 위에 얇게 덧칠하는 방법입니다. 얇게 여러 번 쌓아 그리기 때문에 피부에 미묘한 색의 비침을 표현할 수 있어서 밀도가 높아져 그림의 무게감이 실립니다. 주의할 점은 건조가 덜 된 부분에 글레이징을 할 경우 물감이 섞이면서 탁해지므로 확실히 건조된 채색 위에 글레이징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아이패드는 건조시킬 시간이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 밑색을 칠해주고 새 레이어를 추가합니다. 다른 색을 얹어서 색감을 풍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레이어의 불투명도를 통째로 조절해주거나 아니면 브러쉬 자체의 불투명도를 조절해서 얇게 쌓아 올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painting knife 기법. 꾸덕한 느낌이 임파스토 기법과 유사해 보이죠? 임파스토 기법보다 더 두툼하게 올라갑니다. 케이크에 생크림 바르는 것과 비슷한 느낌이에요. 유화에서 나이프는 물감을 떠내고 섞고 긁으며 또 채색할 때도 사용합니다. 나이프의 종류나 칠하는 방향, 누르는 압력을 달리해서 다양한 표현이 가능해요. 이 기법도 아이패드에서는 구현하기엔 아직 어려운 것 같아요. 터치 자체가 입체적이기 때문에. 십 번, 십이 번, 십칠 번 브러쉬로 아쉬운 대로 거친 질감과 붓질을 남겨줍니다. 디지털로 붓터치를 남겨줘서 실제처럼 보이도록 흉내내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블렌딩 기법. 블렌딩은 서로 다른 색을 부드럽게 연결시켜서 칠하는 기법입니다. 쉽게 말하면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을 만들어주는 기법이죠. 유화 물감은 건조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먼저 칠한 물감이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새로 칠하는 물감과 잘 섞입니다. 유화의 특성을 잘 활용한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법이에요. 물감이 마르기 전에 드라이한 붓으로 색과 색 사이의 경계를 왔다 갔다 반복적으로 칠해주는데요. 아이패드에서는 문지르기 툴을 사용해서 블렌딩 해볼 거예요. 문지르기를 길게 탭하면 지금 사용하고 있는 브러쉬와 같은 브러쉬로 변경됩니다. 가로, 세로를 번갈아가며 부드럽게 문질러줍니다. 다섯 번째, 바림 기법. 바림은 건조된 채색 위에 새로운 물감을 가볍게 펴발라 색의 미묘한 변화를 주는 기법입니다. 붓에 물감을 적게 묻혀 부드럽게 비비듯이 또는 빙글빙글 돌리거나 찍듯이 해서 효과를 냅니다. 디지털 드로잉에서는 앞에서 보았던 글레이징보다는 조금 더 거칠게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다른 색상 위에 조금 더 거친 드라이한 브러쉬로 덧칠해주면 바림 기법과 유사한 느낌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칠 번이나 팔 번 드라이 브러쉬의 불투명도를 낮춰주고 덧칠해줬어요.
여섯 번째, 점묘 기법. 점묘는 물감을 넓게 칠하지 않고 점을 찍듯이 채색하는 기법입니다. 물감을 혼합하지 않고도 작은 점들이 조밀하게 인접해 있는 것만으로 혼색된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점묘 기법을 활용하면 투명하고 생생한 색감을 낼 수 있어요. 또 점묘의 수많은 점들은 그림의 밀도감을 높여주고 아른거리는 듯한 느낌의 부드럽고 독특한 그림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어, 십팔 번 브러쉬는 점묘 기법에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브러쉬의 크기를 조절해가면서 빈틈없이 가득 채워줍니다. 이 브러쉬를 활용해서 재미있는 그림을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오늘 소개해드린 유화 브러쉬로 간단한 정물을 함께 그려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햄린이들. 안녕. 열여덟 개의 유화 브러쉬 세트는 네이버 카페 자료 공유 게시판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